영영 빨려 들어갈 것입니다. 빨로 빨로 빨로미.
3창 두 팀, Y자 한 팀.
주먹으로 하나 때려 잡았습니다.
저 크게 돌게요.
네. 오, 씨. 3번 뒤에.
이거 가는 중.
네, 기절한 놈밖에 안 보여요. 4번 뒤에.
하나 확인.
4번 들어오세요. 4번 들어오세요.
확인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저는 약간 싸우고 있으면은 지들끼리 어부질이 될 거 아니에요.
앞에 쪽.
그쵸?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N방향. 여기.
보여요?
예, 35. 오케이, 나무 뒤. 두 마리. 두 마리.
배율이 없어요.
제 쪽으로 도와주셔야 돼요. 제 쪽에 보세요.
아씨.
하나 기절.
네, 두 마리 있어요. 제가 보는 쪽.
오케이, 두 마리 기절. 두 마리 기절.
3번 앞에.
두 마리 기절이에요. 지금 두 마리 기절했는데 지금 한 마리 잘 안 보이는데.
하나 돌 뒤 붙는,
어이.
70.
오케이. 와, 새끼 존나 못 쏘는데?
나이스.
어떻게 세 마리를 혼자 잡지?
아, 이.
나이스.
진짜 못한다, 얘들.
배율 하나 붙는다. 하나 기절. 하나 여기 돌 앞에. 한 번님 바로 앞에. 아, 이거.
7kill, nice.
던졌냐?
하, 내가 이렇게 샷발이 좋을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오늘따라 잘 맞춰지지?
정답.
저기 120 능선에 하나 보인다. 셋, 셋.
나이스. 하나 더.
오케이, 지금 한 마리 사망, 한 마리 기절.
나이스.
수류탄 조심.
175. 나무 쪽에.
바꿀게요.
SE 방향에도요.
님들 저한테 좀 빨리 좀 붙여줄 수 있어요?
예, 2번님 쪽, 저 3번이 갈게요.
여기 없거든요. 저 지금 나갔나봐요. 나갔나봐요. 최대한 자식 자기장 쪽으로 돌면 집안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. 둘, 여기. 둘. 자, 마지막 하나.
Nice.
Nice.
지금 보여요?
능선이. 3번님 바로 앞에.
나이스.
나이스.
Nice.
수고하셨습니다.
Nice.